안녕하세요. 정성꽃배달입니다. 오늘은 꽃배달 서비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배달 서비스는 고객이 전화나 인터넷으로 주문한 꽃바구니, 꽃다발, 화분, 화환 등의 다양한 꽃상품을 원하는 장소로 신속하게 배달해주는 편리한 서비스입니다. 꽃배달 서비스는 특별한 날이나 중요한 순간에 아름다운 꽃상품을 통해서 소중한 마음을 지인에게 전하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꽃배달 서비스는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저희 정성꽃배달은 전국의 700여 화원사 네트워크를 구성하여 전국 어디라도 3시간 내로 꽃바구니, 꽃다발, 화환, 화분 상품을 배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화로도 주문할 수 있고 인터넷으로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꽃배달 서비스 이용 사례는 아시는 것처럼 축하의 순간, 생일, 결혼기념일, 승진, 개업식 등 다양한 축하의 순간에 꽃을 보내어 기쁨을 나눌 수 있습니다. 감사의 순간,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에게 꽃을 보내어 따뜻한 마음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부모님이나 가족에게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위로와 격려, 장례식이나 추모 자리에서 애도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화환 같은 꽃 상품을 보낼 수 있습니다. 사랑 고백, 사랑하는 사람에게 꽃을 보내어 마음을 고백하거나 특별한 날을 기념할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관계인 개업 축하나 거래처 감사 인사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꽃배달 서비스 상품은 대표적으로 꽃바구니 상품이 있고 꽃다발 상품이 있고 어버이날, 생신 꽃바구니, 꽃다발 상품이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꽃 상품을 수백 가지의 상품을 전국의 700여 화원사들과 준비해서 당일 3시간대로 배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업 화분으로 또는 집들이 화분으로, 인테리어 화분으로 많이 선물되고 있는 관엽 화분이 있고 동양란 화분이 있고 서양란 화분이 있습니다. 꽃배달 서비스 상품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거는 또 화환 상품이 있는데요. 근조화환, 장례식장에 보내는 애도용으로 보내는 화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축하화환, 개업화환이나 결혼식, 전시회 등 특별한 행사에 축하하기에 사용되는 축하화환입니다. 그리고 쌀화환이 있는데요. 일반 축하화환이나 근조화환이 반입되지 못하는 곳이 있는데요. 그런 결혼식장이나 장례식장에 쌀화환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쌀화환이 보내지면 불이웃을 돕는데 저 쌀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꽃배달 서비스의 장점은 편리함입니다. 직접 온라인 주문을 통해서 집이나 사무실에 간편하게 꽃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꽃배달 서비스는 당일 배송을 제공하여 급한 상황에서도 신속하게 꽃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꽃집에 전화해서 직접 상품을 주문하시게 되면 상품 선택부터 그 다음에 배송 방법, 시간 체크, 도착 확인까지 전부 고객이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꽃배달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이런 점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선택, 꽃다발, 꽃바구니, 화환 등 수백 가지의 종류의 꽃상품을 직접 선택하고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신속성입니다. 꽃배달 서비스는 전국 당일 3시간 배송 시스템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배송이 가능합니다. 물론 산간 오지 같은 곳은 3시간 이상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결혼식 화환 같은 경우는 주말 당일에는 조금 늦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결혼식 화환의 경우에는 그 전날까지 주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전국 배송이 되고 고객 맞춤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꽃배달 서비스 이용 방법은 먼저 상품을 선택하고 그 다음 주문 및 결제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배송 정보를 이용하는데, 저희 정성꽃배달 같은 경우는 카카오톡으로 받은 주문서에 이런 배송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축하 리본 제작, 화환 리본 제작을 해서 화환이나 꽃바구니 화분에 달아서 보내드립니다. 메시지 작성을 할 수도 있습니다. 축하, 감사, 애도 등의 메시지를 카드에 작성하여 꽃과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케이크나 와인도 같이 주문이 됩니다. 화원사에서 배달을 할 때 근처 제과점에서 케이크와 와인을 구매해서 같이 배송을 해드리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배송 완료. 주문 후에 지정한 시간에 맞춰 꽃상품이 배송되고, 배송 완료 후에는 배송된 현장 사진을 찍어서 카카오톡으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저희 정성꽃배달에서는 고객님의 주문을 받아서 전국 어디라도 3시간 안에 꽃바구니, 꽃다발, 화환, 화분 상품을 신속하게 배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정성꽃배달 홈페이지나 전화로 주문하시면 언제라도 빠르게 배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